여기에서는 매핑 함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매핑 함수는 주기억 장치 한 개의 블럭을 캐시 라인으로 할당하는 규칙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중앙처리 장치에서 주소가 나왔을 때 이 주소에 해당되는 주기억 장치 블럭을 캐시의 어느 라인으로 배정할까, 이거를 정하는 규칙입니다. 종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매핑, 완전 연관 매핑, 그리고 세트 연관 매핑. 예제가 필요해서 이런 주기억 장치와 캐시 기억 장치를 갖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억 장치의 용량은 256MB고 주소는 28비트입니다. 이게 2의 28승이죠. 그래서 28비트고, 그리고 블럭의 크기를 256바이트로 했고, 블럭 수는 그러면 이 용량을 이걸로 나눠주면 되죠. 이걸로 나눠줘서 블럭 수가 됩니다. 캐시는 256K바이트로 정했고요. 블럭 수는 똑같죠. 캐시 용량을 라인의 용량으로 나누면 이게 라인 수가 됩니다. 이게 1K 라인입니다. 이런 두 가지 기억 장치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매핑은 주기억 장치 블럭을 라인 필드에 해당하는 캐시 라인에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그림을 갖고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주기억 장치 주소가 모두 28비트죠. 28비트입니다. 그리고 캐시는 지금 이 부분이 캐시죠. 이 부분이 캐시고 이 부분이 캐시인데 캐시 전체의 용량이 256K라고 했고, 한 라인이 지금 256바이트라고 했죠. 256바이트. 지금 이 256바이트가 되니까 이 주소 중에서 이 단어 필드가 8비트입니다. 2의 8승이 256이니까 그래서 단어 필드가 8비트가 되죠. 8비트가 되고, 그러면 캐시 라인 수가, 이 캐시 라인 수가 1K개라고 그랬죠. 1K개. 1K개라고 했습니다. 1K 라인인데 이걸 16진수로 쓰면 0부터 3FF가 되죠. 1이 지금 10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 1K 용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캐시 라인 번호가 되죠. 라인 번호가 0, 1, 2, 3 해가지고 3FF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기억 장치 주소 중에서 그 다음 10비트, 이게 10비트니까 1K를 나타내는데 10비트가 필요하니까 주기억 장치 주소에 그 다음 10비트가 이게 라인 번호가 됩니다. 이게 캐시 라인 번호가 되는 거죠.
이 캐시 라인 번호가 되고, 그러고 나면은 남는 비트가 있습니다. 이 남는 비트. 이 남는 비트가 이 예제에서는 10비트죠. 이게 이 두 개 합치면 18비트니까 이 남은 게 10비트입니다. 이 남은 게 이 태그 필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태그 필드가 10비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태그 필드가 이렇게 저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10비트입니다. 그래야 지금 어느 블럭이 어느 캐시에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주기억 장치 주소가 정해지면 라인 필드가 정해지는데 이 라인 필드에 해당하는 곳으로 이 데이터가, 이 블럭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정한 게 이제 직접 매핑입니다. 그러면 이 주소를 분해를 해보면은 주기억 장치 주소가 전체가 n비트죠. n비트입니다. 그럼 단어 필드는 끝에죠. 끝에는 이 라인 크기를 로그 2로 한 것만큼이죠. 이게 256이니까 로그 2에 256 하면 8이잖아요. 그래서 단어 필드가 여기 8비트가 되고요. 그 다음 라인 필드는 이 라인 수만큼 되죠. 라인 수만큼. 그래서 이 라인이 지금 여기 1K개니까 이게 10비트가 됐죠. 그래서 캐시 용량을 라인 크기로 나누고 이걸 로그로 한 것만큼 이 라인 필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남는 부분, 이 남는 부분이 다 태그에 저장되어야 됩니다. 예제에 대해서 이 주소의 블럭이 어느 라인으로 들어가고 캐시는 어떻게 설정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기억 장치 주소가 이런 50C0108이라는 16진수로 주어졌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 캐시 구조에 맞춰서 태그의 10비트, 그 다음에 라인의 10비트, 나머지 단어가 8비트 이렇게 구별을 해서 이진수로 써봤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를 저장할 라인 번호는 이 중간 10비트죠. 이게 라인 번호가 되죠. 라인 번호. 그래서 이 주소에 있는 단어는 이 라인 001번 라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라인 안에서 이 여덟 번째, 08번째, 08번째 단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태그 영역에 저장할 값은, 그러면 이 태그 필드가 앞에 10비트죠. 그래서 이 태그 영역에 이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16진수로 읽으면 143이 됩니다. 그리고 적중 여부를 판정할 때 비교기의 크기와 비트수는 몇 개냐라는 건데요. 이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지금 태그 필드가 요게 01번째 라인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라인 필드에 의해서 이 01번 라인을 액세스한다, 이렇게 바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를 바로 특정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비교기는 여기 나온 10비트하고 이 안에가 지금 10비트 데이터가 있죠. 여기서 나온 10비트하고 이걸 비교해서 히트인지 아닌지 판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그 필드의 크기만큼에 해당하는 비교기가 한 개만 있으면 되죠. 예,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태그가 10비트니까 10비트짜리 비교기 하나가 있으면 적중 여부를 판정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매핑의 특성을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주기억 장치 블록이 저장될 캐시 라인이 하나로 고정이 됩니다. 이 주기억 장치 주소 중에서 이 가운데 해당하는 그 캐시 라인 주소 부분, 이 부분으로 그 캐시를 액세스하기 때문에 이 라인이 하나로 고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교체 정책이 필요하지가 않죠. 교체 정책이라는 것은 캐시가 다 찼을 때 주기억 장치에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갈 때 어느 것을 뺄 거냐, 이걸 정하는 건데, 이건 주기억 장치 블록이 들어갈 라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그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체 정책이라는 것은 주기억 장치 블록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많을 때 해당이 되는 거죠. 많다기보단 여러 개일 때 해당이 됩니다. 히트 검사를 하기 위해서 태그 비트 크기의 비교기 하나만 필요하죠. 이 예에서 태그에 10비트가 들어가니까 이 10비트짜리 비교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은 단점이 뭐냐면 같은 캐시 라인으로 매핑되는 두 개의 블록을 번갈아 사용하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기억 장치가 여기 있고 캐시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주기억 장치 이 블록도 캐시의 어느 특정 라인으로 매핑이 되고 주기억 장치 이제 이쪽에 있는 블록도 일로 매핑될 수 있잖아요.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매핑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램이 한 번은 이거 쓰고 한 번은 이거 쓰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거 쓸 때 갖다 놓고 그 다음 거 쓸 때 또 미스가 났으니까 또 교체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이거 쓰면 또 미스가 나서 또 교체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라인이 이게 한 곳으로 매핑이 되기 때문에 이 예처럼 번갈아 사용하게 되면 계속 캐시 미스가 나서 효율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단점이 생긴 이유는 주기억 장치 블록이 저장될 캐시 라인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억 장치 블록이 여러 군데로, 캐시 라인 여러 군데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게 요 다음에 얘기하는 완전 연관 매핑입니다. 완전 연관 매핑은 주기억 장치 블록을 임의의 캐시 라인으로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캐시 구조에서 보면은 요 한 라인이 256바이트라고 했죠. 그러니까 주기억 장치 주소 중에서 하위 8비트, 이 하위 8비트를 갖고 이 라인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나머지, 그러니까 이제 20비트가 되는데 이 20비트를 태그 필드에다 다 저장하는 거죠. 지금 이 주기억 장치 주소는 이 캐시 라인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데나 들어갈 수가 있어서 그러면 이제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이걸 표시를 해야 되니까 이 나머지 20비트를 이 태그에다가 다 저장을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서 주소 필드가 어떻게 분해가 되냐면 이 단어 필드는 끝에 8비트죠. 그러면 이제 로그 2의 라인 크기, 그래서 8비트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러고 나면 이 남는 부분을 모두 다 태그에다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단점이 뭐냐면 임의의 이 주기억 장치 블럭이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으니까 히트인지 아닌지 검사하려고 그러면 여기 있는 값하고 여기 있는 값하고 이 값하고도 비교해보고 이 값도 비교해보고 이 값도 비교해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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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모두 다 비교해 봐야 돼요. 모두 다. 지금 라인이 1K개가 있죠. 1024개가 있는데 그러면 20비트를 1024개랑 비교를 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비교기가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이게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20비트 비교기가 1024개가 있어서 그 중에 하나가 매칭이 되면 그 라인에 있다 이렇게 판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비교기가 많이 복잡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주기억 장치 블록이 임의의 캐시 라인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이 비교기가 너무 복잡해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이 50C0108 번지에 있는 데이터가 어느 캐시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어를 저장할 캐시 라인 번호가 어떻게 되느냐? 먼저 이 주소를 이진수로 풀어봤습니다. 이진수로 풀어보면은 이제 최하위 비트 8비트 이게 단어에 해당되고, 그럼 나머지가 다 태그죠. 이 나머지가 다 태그입니다. 나머지가 다 태그입니다. 그럼 이 단어를 저장할 캐시 라인 번호는 라인이 1024개가 있으니까 그 중에 아무데나 들어갈 수가 있죠. 그 중에 아무데나 이제 선정을 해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선정된 라인의 여덟 번째 단어, 이게 8이니까 여덟 번째에 이 단어가 있는 거죠. 태그 영역에 저장할 값은 이 부분을 다 저장을 해야 되죠. 20비트를 다 저장해야 됩니다. 16진수로 읽으면 50C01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비교기의 비트 크기와 수는 몇 개가 필요한가 라는 건데 20비트 비교기죠. 태그가 20비트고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1024개, 라인마다 하나씩, 라인이 모두 1024개가 있으니까 20비트 비교기 1024개가 필요합니다.
특성을 보면은 주기억 장치 블록이 임의의 캐시 라인으로 매핑이 되니까 이 블록이 들어갈 수 있는 캐시 라인이 여러 개죠. 여러 개, 여러 개입니다. 그래서 캐시가 다 찼을 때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가려고 그러면 전체 중에서 뭐 하나를 빼내야 되죠. 어느 라인을 빼낼지 그거를 결정하는 교체 정책이 필요합니다. LRU 방법을 주로 쓴다 그랬죠. 이 중에서 최근에 가장 사용하지 않는 라인을 선택해서 빼냅니다. 그리고 히트 검사를 위해서 모든 라인을 다 비교를 해야 돼요. 히트인지 아닌지 보기 위해서 모든 라인을 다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비교기 수는 태그의 비트 크기 곱하기 캐시 라인 수만큼 굉장히 많은 비교기가 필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비현실적일 수도 있습니다. 직접 연관 매핑의 단점을 보완한 것이 세트 연관 매핑입니다. 세트 연관 매핑이라는 것은 캐시를 S개의 집합으로 나누는 거죠. 캐시를 S개로 나눕니다. 캐시 전체를 몇 개로 나누는 거예요. 근데 나누는 게 보통 2, 4, 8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기억 장치 블록을 각 캐시 집합 중에 하나의 라인에다 배정하는 거고요. 이때 캐시 전체를 S개로 나눴으니까 캐시 한 세트의 용량은 전체 캐시를 S로 나눈 전체 캐시 용량을 S로 나눈 게 됩니다. 그림을 갖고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캐시를 4세트로 나눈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캐시 용량이 256K라고 했죠. 256K라고 했는데 이걸 4개의 세트로 나누니까 그럼 한 세트의 크기는 64K가 되죠. 그래서 원래는 256K 한 덩어리로 썼었는데 이거를 나눴습니다. 4개로. 4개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눴죠. 근데 라인 크기는 변하지 않죠. 라인 크기는 지금 256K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전체 이 라인 수가 줄어들죠. 라인 수가 줄어듭니다. 아까 256K를 묶어서 하나로 쓸 때는 이게 1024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라인 수가 1024개를 넷으로 줄면 이 라인 수가 256개로 줄겠죠. 그래서 라인 주소가 0에서부터 FF까지 256개입니다. 여기 256, 256, 256, 256 이걸 다 더하면 이제 1024개 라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캐시의 그 라인 수가 줄어든 거죠. 라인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주기억 장치 주소가 28비트가 있으면 이 단어 부분은 변하지 않고요. 그러면 라인이 줄었으니까 이 라인이 이게 8비트가 필요하죠. 그래서 주기억 장치 주소 중에서 그 다음 그 다음 8비트가 이게 라인 주소가 됩니다. 이 라인 주소에 해당되는 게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4개가 있죠. 이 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기억 장치 블록을 이 4개 중에 하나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이 4개 중에 하나. 그래서 이게 4way 넷으로 나눠서 그 넷 중에 하나에다 집어넣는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캐시 라인 비트가 줄었죠. 그러니까 이게 4분의 1로 줄었고요. 2비트가 줄었죠. 그래서 이 라인에 해당되는 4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곳에다 집어넣고, 그러면 남는 비트가 이번엔 12비트가 남죠. 12비트가 남습니다. 그래서 태그 부분이 12비트가 됩니다. 태그 부분, 여기도 12, 여기도 12, 이게 다 12비트가 되겠죠. 만약에 지금 이 데이터를 여기다 저장했다 그러면은 태그를 여기다 저장을 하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라인으로 매핑되는 게 다른 어떤 또 주소가 있다 그러면 걔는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이 자리에 같은 라인 번호로 매핑이 되더라도 그 4개를 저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비교기 크기를 한번 알아보면은 이게 태그가 12비트죠. 그러니까 이거 12비트짜리 비교기가 필요하고 이 라인에 해당되는 게 세트마다 하나씩 있죠. 세트마다 하나씩 나오니까 4개의 태그가 나옵니다. 각 세트에 있는 태그가 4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비교기는 12비트짜리 비교기, 12비트짜리 비교기 4개가 필요하게 되죠. 완전 연관 매핑에 비해서 이 비교기 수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세트 연관 매핑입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 S-way 세트 연관 매핑이라는 것은 캐시를 S개의 집합으로 나누고 주기억 장치 블록을 각 캐시 집합 중 하나의 라인에 배정하는 방법입니다. 캐시 세트의 용량은 이제 전체 용량을 S로 나누게 되겠죠. 그러면 주기억 장치 주소를 어떻게 분할해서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단어 부분은 변함이 없죠. 라인 크기의 로그를 취해서 단어 필드가 됩니다. 캐시 라인 필드가 좀 줄어들게 되는데, 캐시 라인 필드는 캐시 세트의 용량을 라인 크기로 나눠서 로그 2를 취한 게 됩니다. 즉 캐시 세트 라인 수에 해당되는 것만큼 비트가 할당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나머지 부분이 캐시 태그에 저장이 됩니다. 똑같이 이 기억장치 주소 504 0108 번지가 4way 캐시에 어떻게 배정이 되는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주소를 갖다 분해해 보면은 단어 필드가 8비트고 캐시 라인이 이번에는 8비트만 되죠. 8비트만 되고 그 다음에 태그 필드가 12비트가 됩니다. 이 태그 필드가 12비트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단어를 저장할 캐시 라인 번호가 얼마냐? 요 빨간 부분이죠, 여기. 그래서 여기가 01이니까 01 라인에 해당됩니다. 근데 01 라인은 세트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4개의 세트 중에 하나, 4개의 세트 중에 하나의 저장이 되겠죠. 그 안에서 08번째 단어가 됩니다. 그리고 태그 영역에 저장할 값은 그럼 남는 12비트, 이 12비트를 태그에 저장합니다. 이걸 16진수로 읽으면 50C죠. 50C. 그리고 적중을 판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교기의 비트 크기와 수는 몇 비트짜리가 몇 개 필요하냐라는 건데, 태그 필드가 12비트고요. 그리고 세트마다 하나씩 숫자가 나오니까 세트가 4개라서 4개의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12비트 비교기 4개가 필요합니다. 특성을 요약을 해보면 주기억 장치 블록을 캐시 세트 중 하나의 라인에 저장을 합니다. 이때도 블록이 들어갈 캐시 라인이 여러 개니까 교체 정책이 필요하게 됩니다. 히트 검사를 위해서 각 세트마다 하나의 라인을 검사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적중 여부를 판정하기 위해서 각 세트마다 하나의 라인을 검사해야 되고, 비교기의 수는 태그 비트의 크기에다가 세트 수만큼 필요하게 됩니다. 캐시에서 다룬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캐시를 사용함으로써 기억장치 평균 액세스 속도가 개선되는 그 원리가 참조의 지역성이죠. 이것은 프로세서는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기억장치의 특정 부분을 집중적으로 액세스한다, 이런 성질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기억장치 평균 액세스 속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캐시를 뒀는데, 그래서 이 캐시라는 것은 속도가 빠르죠. 속도가 빠른 캐시 기억장치에다가 데이터를 복사해 두고 여러 번 사용함으로써 기억장치 평균 액세스 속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매핑 함수는 주기억장치 블럭을 캐시 라인으로 배정하는 규칙이죠. 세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직접 매핑은 주기억장치 블록을 라인 필드에 해당되는 캐시 라인에다 저장하는 건데, 주기억장치 블록 주소가 정해지면 라인 하나가 딱 정해지죠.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저장하는 방법이고, 완전 연관 매핑은 주기억장치 블록을 임의의 캐시 라인에다가 저장하는 방법인데, 이건 이론적인 비교를 위해서 캐시 효율이 얼마나 좋은가라는 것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론적으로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집합 연관 매핑이라는 것은 캐시를 S개의 집합으로 나누고 주기억 장치 블록을 각 집합 중 하나의 라인에 배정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으로서 캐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다음엔 가상기억 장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